안녕하세요. 복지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지혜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에 맞춰 정부의 복지정책 또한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6년은 그 어느 해보다 많은 복지정책들이 신설되거나 확대되는 중요한 해가 될 전망입니다. 청년들의 자산 형성부터 아동 양육 부담 경감, 저소득층의 안전망 강화, 그리고 다자녀 가구에 대한 파격적인 지원까지 국민 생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변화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고 더욱 안정적인 미래를 준비하는 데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방대한 정보 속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혜택을 찾아내고 복잡한 제도를 이해하며 신청 절차를 따라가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노후의 지혜가 정부 공식 자료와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바탕으로 가장 확실한 정보들만 모아 카테고리별로 쉽고 읽기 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동가족 지원부터 청년 지원, 저소득층 지원, 노인 기타 지원, 그리고 특히 다자녀 가구를 위한 파격적인 정책까지 놓치지 말고 끝까지 확인하셔서 마땅히 누려야 할 여러분의 혜택들을 모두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 혹은 주변 지인 중에 이 새로운 정책들에 대해 관심 있는 분이 계시다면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중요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정부의 복지 혜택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누릴 수 있습니다. 2026년 어떤 변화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지금부터 카테고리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아이들이 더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는 아동가족 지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부터 아동 관련 복지가 더 넓어져 아이 키우는 부담이 크게 줄어들 예정입니다. 특히 초등학생까지 혜택이 확대되면서 육아 가정의 경제적 압력이 줄어들 전망인데요. 첫째, 아동수당 지급 연령이 확대됩니다. 기존 만 7세 이하에서 만 8세 이하로 늘어나 초등학교 1학년에 해당하는 아이들까지 더 많은 가정이 안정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월 지급액은 지역에 따라 차등 적용되는데 수도권은 10만원, 비수도권은 10만 5천원, 특별지원지역은 12만원입니다. 둘째, 아이돌봄 지원이 확대됩니다. 맞벌이 가정을 위해 아이돌봄 서비스가 더 커집니다. 지원 대상이 늘어나고 서비스 이용 시간대도 유연해져 육아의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근로시간 단축급여와 업무분담 지원금이 추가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으로 약 728조 원 규모의 예산안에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다음은 우리 사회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 지원 정책입니다. 청년층인 만 19세에서 34세를 위한 정책이 2026년 가장 많이 신설 강화됩니다. 일자리, 주거, 자산 형성 등 생애 초기 안정을 돕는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첫째, 청년 미래적금이 신설됩니다. 기존 청년도약계좌를 보완한 새로운 제도로 3년 만기 상품으로 월 최대 50만원 저축 시 정부가 납입액의 6%를 추가 지원합니다. 특히 중소기업 근로자는 정부 지원금이 2배가 되니 꼭 확인해야 합니다. 연소득 6천만 원 이하 청년이 대상으로 최대 연이율 12%에서 16.9%로 목돈 마련이 쉬워져 최대 2,200만 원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둘째, 청년 월세 지원이 상시화됩니다. 한시 사업에서 상시 제도로 바뀌어 이제 언제든 신청 가능합니다. 중위소득 60% 이하 무주택 청년에게 월 최대 20만 원을 최대 2년간 지원하며 부모와 따로 사는 청년이 주요 대상입니다. 셋째, 청년 교통패스가 도입됩니다. 월 5만 5천 원으로 버스와 지하철 등 20만 원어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 외 전국 주요 도시에 적용되며 KTX나 광역버스를 포함하는 확장형도 새로 나와 월 9만 원에서 10만 원 선으로 출퇴근 비용 부담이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넷째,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이 확대됩니다. 비수도권 중소기업 취업 시 6개월마다 지원금이 지급되며 인구 감소 지역은 최대 720만 원까지 우대됩니다. 장기 미취업자 훈련 프로그램과 구직수당도 월 60만 원으로 강화되어 청년들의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돕습니다. 다섯째, 직장인 든든한 한 끼 지원이 새로 도입됩니다. 인구 감소 지역 중소기업 근로자에게 1,000원의 아침밥과 점심 20% 할인도 월 4만 원 한도로 새로 도입되어 식비 부담을 줄이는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여섯째, 공공임 대주택이 확대됩니다. 청년 대상 가구가 3만 5천 가구로 늘어나고 신혼부부도 3만 1천 가구로 증가하며 육아 친화시설이 추가되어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도모합니다. 청년정책 예산이 크게 늘어나 취업과 주거 사각지대가 해소될 것입니다. 다음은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을 위한 저소득층 지원 정책입니다. 정부는 저소득층의 안전망을 더욱 두텁게 만들 계획인데요. 첫째, 기준 중위소득이 역대 최대 6.51% 인상되면서 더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약 4만 명이 새로 생계급여 수급자가 될 전망입니다. 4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이 649만 원으로 오르며 선정 기준도 청년 근로소득 공제 확대나 자동차 재산 환산율 완화 등으로 완화됩니다. 특히 1인 가구는 7.20% 인상으로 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의료급여가 개선됩니다. 부양비 기준이 10%로 완화되고 항정신병 주사제 본인 부담률이 2%로 낮아집니다.
연간 외래 초과 시 부담도 줄어들어 의료비 부담을 경감시킵니다. 셋째, 주거교육급여가 인상됩니다. 주거급여 기준 임대료가 4.7%에서 11.0%까지 오르고 교육급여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평균 6% 인상되어 초등학생은 50만 2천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등 생활 안정과 교육 기회를 보장합니다. 넷째, 저소득층 국민연금 보험료 지원이 신설됩니다. 월 소득 80만 원 이하 지역가입자에게 월 최대 4만 5천 원을 지원하여 노후 준비를 돕는 새로운 정책입니다. 다음은 활기찬 노후를 위한 노인 및 기타 지원 정책입니다. 첫째, 노인 일자리가 확대됩니다. 115만 개로 5.4만 개가 증가하며 공익형, 사회서비스형, 민간형 등 다양한 유형으로 안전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안전전담 인력 613명이 신규 배치됩니다. 둘째, 주 4.5일제와 십시 출근제 지원이 중소기업에 도입됩니다. 기업 도입 시 근로자 1인당 월 30만원에서 50만원의 장려금이 지원되어 근로자들의 워라밸 향상을 위한 새로운 혜택을 제공합니다. 셋째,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이 진행됩니다. 인구 감소 지역 6개 군 주민에게 월 15만원을 지급하여 지역 활성화를 위한 실험적인 정책을 추진합니다. 넷째, 전기차 전환 지원이 강화됩니다. 내연기관차 폐차 후 전기차 구매 시 추가 100만 원을 지원하여 환경 친화적인 복지를 확대합니다. 이제 2026년 저출생 대책의 핵심으로 떠오른 다자녀 가구 지원 정책입니다. 이자녀부터 혜택이 대폭 확대되면서 더 많은 가정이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첫째, 출산지원금이 강화됩니다. 셋째 자녀 이상 출산 시 최대 1천만 원의 현금 지원이 확대됩니다. 지역별로 추가 지원도 가능하며 저소득층은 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공공주택 특별공급이 확대됩니다. 이자녀 가구부터 공공임대주택이나 분양주택 특별공급 청약 자격이 부여됩니다. 기존에는 3자녀 기준이었지만 2자녀로 완화되어 다자녀 가정의 주거 안정이 쉬워집니다. 셋째, 자동차 관련 혜택이 강화됩니다. 다자녀 가구의 자동차 재산 환산율이 완화되어 생계급여 선정 기준에서 유리해집니다. 또한 차량 구매 시 취득세 면제 또는 감면이 적용되며 승합차나 화물차도 포함됩니다. 넷째, 교육보육 우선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국가장학금 우대가 확대되며 3자녀 이상은 대학 등록금 전액 지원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린이집, 아이돌봄, 초등돌봄 서비스에서 우선순위가 부여되고 보육료 지원이 강화되어 교육비 부담을 덜어줍니다. 다섯째, 에너지 바우처가 신규 지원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 19세 미만 자녀 2명 이상 다자녀 가구에게 에너지 비용 지원인 바우처가 새로 도입되어 난방이나 전기 등 생활비 부담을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생활 혜택도 많습니다. 문화시설, 박물관, 미술관 등 이용료 할인, 맞벌이, 가정유연근무제 도입 시 기업 지원금 확대 등으로 일상생활이 더 편해집니다. 이 모든 정책들은 저출생 해소를 위한 정부의 중점 투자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협력하여 시행됩니다. 대상 가구는 소득과 자녀 수를 확인하고 관련 사이트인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등에서 신청해야 합니다. 2026년 복지 혜택은 국민의 기본 생활을 더 튼튼히 뒷받침하는 방향으로 크게 변화합니다. 특히 청년층의 목돈 마련과 주거, 저소득층의 생활 안정망, 그리고 다자녀 가구에 대한 전방위적인 지원은 우리 사회의 미래를 밝게 할 중요한 변화입니다. 아동수당 확대, 청년미래적금, 월세 지원 상시화, 에너지 바우처 다자녀 확대 등 약 20가지가 넘는 새로운 혜택들은 분명 우리의 삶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의 변화를 통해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정부가 아무리 좋은 정책을 내놓아도 우리가 그 내용을 알지 못하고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혜택을 받으려면 본인의 소득과 지역 기준을 꼼꼼히 확인하고 보건복지부나 고용노동부 등 관련 부처 웹사이트에서 신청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여러분 주변의 가족이나 이웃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알려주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알고 주변에 전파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 사회적 연대가 필요합니다. 특히 정보 접근이 어려운 어르신이나 바쁜 맞벌이 가구에는 적극적인 정보 전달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미래를 계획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2026년 복지정책에 대해 관심 있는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있다면 이 중요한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